그 보라색 좋아하는 사람은 약간 사이코라고 하던데.
아이유 씨도 보라색 좋아하지 않나?
어? 사이코. 어? B to the C to the L B C L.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빅 contents Lab입니다.
B contents Lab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뭘 잘 봐, 뭐 한 것도 없는데.
마무리합시다. 집에 갑시다.
이제 시작인데?
아,
오늘은 저희가 야외에서 촬영이라 이렇게 좀 선글라스를 좀 써봤는데, 이거는 저희가 협찬받은 건 아니고요. 리에티 오연서 씨가 썼던 그 선글라스인데 저희가 눈이 부셔서 <laughs> 다 쓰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이십삼 도야.
아, 너무 더워.
네, 다음에는 협찬으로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은 저희가 뭐 일 화에서 스포를 잠깐 하긴 했지만 당신이 <laughs> 당신이 스포했잖아.
누가요? 당신이. 아, 네, 잘 봤습니다.
저희가 가운을 로고대로 저희가 오늘 이 가운을 염색을 해보려고, 요, 오늘 또 올해 타이다이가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타이다이 염색제랑, 예, 여기 이제 소스통 뭐 이렇게 다채롭게 좀 준비를 해봤고, 각자 개성에 좀 맞게 그렇게 좀 타이다이를 해서 이제 제작 처음 어떻게 시작하고 마지막에 이제 끝나서 저희가 이제 입는 것까지 해서 저희가 이번에 콘텐츠를 좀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Let's go.
Let's go!
이렇게 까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라 그래야 돼?
시트 시트
시트. 시트. 네, 뭐 이런 거 깔아두면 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깔아두면 돼요.
던져서 하기로 했던 거 아니었어?
던질까?
응.
아이, 왜 일을 두 번 하게 만드지?
방송 하루 이틀 해?
당신.
멘트 다시 해야 되죠. 아니 아니 아니. 그대로 다시 안 돼. 이거 다, 다 살릴 거야. <laughs> 우리 밖에서 얘기하는 것도 다 들어갈 거야 어차피.
어차피 다, 어차피 다 병맛이야.
<laughs>
아, 그냥 살려.
그거 한번 멋있게 해봐요.
멋있게 펴봐, 멋있게.
던질게요.
오!
어, 쌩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움직이지 마. 빨리 이거 해줘야 돼.
고생이 많아, 아주 다들.
여기, 여기.
예, 양옆으로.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오!
어, 쌩.
예, 염색할 때 깔아주고 해야 됩니다. 이거 필수 필수.
먼저 이 가운을 자기가 원하는 느낌의 타이다이가 나올 수 있게 뭐 잘 접어, 접어서 이제 고무줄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네, 전, 전 이렇게, 전 이렇게
엉망이네.
뭘 엉망이야.
갈았습니다. 네.
저는 좀 다르게 이분들과는.
각자 스타일이 있어서 저는 약간 이 가슴을 중심으로 이렇게 회오리 치는, 야, 옷의 칼라가 회오리 치는 그 느낌, 옛날 그 스투시의 그 타이다이 티셔츠 느낌으로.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저는 그 트래비스 스캇이 입었던 타이다이 티셔츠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제 회오리 치듯이 이렇게 되는 건데 그게 지금 뒤로 잡아놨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느낌 나오려면 뒤에서부터 이렇게 돼야 돼.
음.
아, 등, 등이 회오리구나.
등, 등으로 했어. 등.
아,
근데 모르겠어. 오케이.
아, 저는 앞이 회오리예요.
어, 나는 D, D, D.
아, 그 다르네.
<laughs>
다르네.
D.
그럼 폭은, 폭은?
전 전체적으로 검은색에다가 이제 듬성듬성 약간 파란빛과 초록빛을 해서 우주를 표현하는 느낌.
오.
오호호호, 우리 쭌! 쭌!
자, 저는 제 메인 컬러인 보라색과 핑크를 조합해서 네, 준더랜드를 좀 더 표현해보고.
오, 오케이.
준더랜드 팔로우 해주세요.
먼저 이렇게 뜨거운 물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뜨거운 물을 준비를 하는 이유는 다이론 같은 경우가 이제 섬유 염색제인데 뜨거운 물에 좀 잘 녹아요. 잘 녹고, 그래서 소금이 좀 잘 녹아서 이제 여기 뜨거운 물에 소금을 부은 다음에 그 이 물에다가 이제 다이론을 섞어서 여기다가 염색을 할 겁니다.
가려야 돼.
자, 소금 부어주세요.
이것도 느낌 있게, 느낌 있게 뿌려야 돼, 이것도.
아, 아, 그거 아니지.
아, 알지? 그치? 아니야!
아, 아니야?
자, 봐, 봐. 느낌 봐, 이렇게. 요거야, 요거, 요거, 요거라고, 이렇게.
다 흘리잖아.
다 흘리잖아.
원래 그런 거야.
아, 팀장님, 팀장님 버전.
원래, 원래, 원래 그런 거야, 이렇게.
아이, 그 아니, 아니야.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에헤이.
타고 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타고 가는 거라는 거잖아.
그래, 타고 가야지, 이렇게.
이거, 요거, 요거, 요거 말하는 거잖아.
당신은 다 흘렸다니까, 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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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laughs>
아, 이거 옷 때문이야. 옷 때문이야, 옷.
근데 이거 우리 이제 휘저을 거 없나? <laughs> 녹여야 되는데?
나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손 넣기.
뭐든, 마이, 뭐든 손맛 아니겠습니까? 가위바위보해서 이거 손 넣죠.
손 넣기.
자, <laughs> 손 휘젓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씨.
아씨.
이긴 사람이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씨.
와! 역시 한국인은 손맛 아니겠습니까? 아,
역시 이런 건 대가리가 해야죠.
맞아, 대가리 가야지.
맞아, 대가리가 해야 돼. 원래 통이 해야 돼, 이런 거.
오우.
뜨거워요?
아니, 뜨끈뜨끈한데?
어, 물을, 물 흘린다, 조심.
물 흘리면 안 돼요.
자, 가장 먼저 일바로 할 사람 누구?
사원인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아, 그럼.
오.
잠깐만, 여기 왜 때국물이 올라오냐?
근데 근데 희생이 아닐
<laughs>
<laughs>
희생이 아닐 수도 있다. 제일 좋을 수도 있어. 나중에 막
맞아, 맞아.
맞네.
찌꺼기 남아있는데 막 하면은 처음이 제일 좋을 수도 있어.
아, 좋아.
야, 근데 뭐가 이렇게 때가 올라와?
근데 때 안 밀었어요?
<laughs> 나 아닌데, 나 <laughs> 봤는데?
아니 왜 해수탕이야 뭐야?
어, 야, 손 익은 거 봐. <laughs> 손이.
어, 뭐 이렇게 건더기가 떠다녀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먼저 이렇게 물을 넣고요.
이 소금물에 하는 이유가 있어.
이 그래야지 이게 잘 풀려요. 염료가 잘 풀리고 이 염료가 소금물이어야 옷에 잘 이렇게 착색이 됩니다.
아,
아, 밑에 막 떨어진 염료 재활용하면 돼요?
네, 밑, 예, 이렇게. 아니, 이제 또 방바닥에 하면 혼나니까 이렇게 <laughs> 밑에 염료가 잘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어, 잘 먹게끔. 그 보라색 좋아하는 사람은 약간 사이코라고 하던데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약간 우울함이 있는 사람들을 선호하는 그, 그 컬러예요.
그럼 그게 사이코란 얘기 아니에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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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니지.
저기 아이유, 아이유 씨도 보라색 좋아하지 않나?
발끈하네.
어? 지금 아이유 비, 어?
아, 어?
어? 어?
사이코잖아.
저희는 이 사람과
사이코잖아 솔직히.
<laughs> 선긋기?
애가 제정신이 아니야.
선긋기?
저 봐봐, 그 제정신인가 그거. 제정신이 아니야 그거. 보면 몰라?
아, 우리 장갑을 안 꼈네요.
어?
장갑.
네, 잘 봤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원래 이래서 첫 타자가 마루타지 항상.
팀장님
아니야, 이게 좋다니까. 처음이 좋아.
다 먹고 해. 나만 나만 피해볼 수 없어.
처음, 처음이 좋아 원래. 자, 둘.
나 손에 포도 생겼는데?
아,
아이론 하시면 손에 염색이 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장갑을 끼고 하시길 바랍니다.
네, 잘 봤습니다.
예, 뭘 잘 봐 계속.
뭘 잘 봐.
아, 미안 미안 미안.
예, 이렇게 저희가 염색이 다 이제 끝나서 이거를 이제 저희가 예, 찬물에 헹군 다음에 탈탈 털어서 얼마나 염색이 잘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예상컨대 내게 제일 이쁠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이쁠 것 같지 않아?
아 맞아.
<laughs> 이거
제일 무난한.
제일 무난해.
어, 제일 무난해, 제일 무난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내 거 왠지 똥만 기분이. <laughs>
어, 근데 색이 아예 안 보이는데? 검은색밖에?
검은색 선글라스 썼으니까.
아, 저 깜찍한 소리를 하네.
그럼 저희
이거 헹궈 올게요.
헹궈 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짜잔! 네, 이렇게 염색이 되었습니다. 네.
박수, 박수 한번 치죠.
박수?
아,
어, 어때?
고생했어, 고생했어.
생각했던 컬러인가요? 어때요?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진짜?
제이는?
근데 저는 망했다 생각했는데 그냥 뭐 입고 다닐만 한 것 같아요.
제일, 제일 잘 나왔는데?
응, 제일 예뻐.
어.
제일 화려해.
나는 세탁하기 전에는 되게 진했는데 <laughs> 세탁하고 나니까 색깔도 되게 빠지고.
역시 간지가 나. 그건 괜찮아요.
아니, 엄마가 이거 아침에 다리고 있는데 무당 옷이라 그랬어. <laughs>
이거 한번 해줘. 이거, 이거 한번 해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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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옷도 다리는구나. 아, 원래 옷을 다리는데 이것까지 다리는구나.
아, 어쩐지 어쩐지 너 빳빳한 거 빳빳하더라.
<laughs> 아유, 그럼 다려야지. <laughs> 무슨.
우리, 우리도 그거 한번 해야 돼. 스킨질 한번 해야 돼.
아, 해줘야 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